누군가가 부상을 당하거나 무언가로부터 몇 년이나 몇달 동안 통증에 시달리는 것은 매우 자주 볼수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 패치 사용을 생각해 볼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패치를 발바닥에 보이는 위치에 붙여주는 것입니다. 라이프 웨이브 아이스 패치를 처음 붙이기를 원할 때 발바닥에 붙이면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한 세트의 패치가 바닥에 붙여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지침대로 다른 위치 중한 곳에 붙입니다. 손목 쪽에 이 위치에 부착하면 발바닥의 패치와 더불어 몸 전체의 고통을 줄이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패치를 붙이고 난 후에 통증의 정도가 줄어들었는지 알아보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입니다. 매디 영은 통증이 없는 것이고, 1은 통증의 시작일 때, 통증 수준이 변화가 있습니까? 약간 변화가 있어요. 이제 8 정도의 통증 수준이에요. 통증 수준이 8이네요. 잘 알았습니다. 이제 패치를 다른 쪽으로 옮길 것입니다. 팔꿈치 안쪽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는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영은 통증이 없는 것이고 십에서 시작한 통증이 팔로 내려왔고 현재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말해주시겠어요. 내 네, 통증은 5 정도입니다. 오요, 알겠습니다. 만약 패치를 이 위치에 계속 두더라도 통증은 1분 안에 50%가 감소될 것입니다. 그러나 통증을 더 줄이기 위해서 다른 위치도 시도해 보겠습니다. 패치를 떼어내고 나면 접착면의 절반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텐데요. 이유는 쉽게 다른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신 통증을 해결할 때 제가 좋아하는 다른 위치는 어깨의 윗부분입니다. of the neck and shoulders. 많은 사람들이 어깨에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패치를 붙이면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 영은 통증이 없는 것이고 통증이 10에서 시작해서 조금 낮아졌는데 지금은 어떠한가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통증이 0이에요. 완전히 사라졌어요. 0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패치의 뒷면을 완전히 떼어내고 피부에 제대로 붙이면 됩니다. 통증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을 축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줄수 있는 환상적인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테크닉을 연습하기를 권장드립니다. 이 기술은 환상적인 결과가 있을 것이고, 저희는 패치의 효과에 대해 현재는 70건이 넘는 임상 연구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스웨이브 패치를 가지고 누군가의 삶을 더 좋게 바꿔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패치 체험을 원하시면 연락하십시오. 체험 신청을 받습니다. 몸이 불편하시면 일단 체험부터 하십시오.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 대리점을 모십니다. 지역에서 체험 미팅을 주선할 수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쓰리고 TV 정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